How many nights will I let it win? And I've been calling you out, but God, I've been calling you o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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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누구나 꿈꾸는 퍼포먼스에 대한 로망이 있습니다. 한편으로 가족 모두의 안락함을 위해 타협할 수밖에 없는 현실도 존재하죠. 로망과 현실 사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배우 고수입니다. 저 역시 여유가 있을 땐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평범한 남자입니다. 저도 차를 정말 좋아하고 언제나 가슴 한켠에는 드라이빙에 대한 작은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레이스를 할 것도 아닌데 하며 합리화하곤 했죠. 하지만 어쩌면 스팅어 마이스터와의 만남으로 제 삶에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스팅어 마이스터를 먼저 만나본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그 경험과 감흥의 순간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이스터 하면 떠오르는 제 머릿속 이미지는 지휘자입니다. 완전히 다른 강약의 악기들을 완벽하게 조율하며 디테일을 쌓아가는 사람. 스팅어 마이스터도 디테일하고 감각적인 요소들이 어우러져 전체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사람과 사람은 눈을 통해 교감합니다. 차와 사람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느 위치에서 보더라도 달려나갈 준비를 끝낸 눈빛. 이 작은 램프 안에 스팅어의 signature가 담겨 있습니다. 저희가 램프의 디테일에 집중한 이유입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에 신규 적용된 디알엘 시그니처 램프는 기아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면서 빠르게 움직이는 빛의 잔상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후면부를 가로지르는 수평의 rear positioning 램프는 스포일러 형상을 연상시키며 스팅어의 역동성을 돋보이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서서히 완성되는 turn signal 램프의 절제된 아름다움이 스팅어 마이스터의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배우가 연기할 때 눈의 깜빡임 같은 아주 사소한 것까지 챙기는 이유는 입으로 말하기 힘든 감정을 눈으로 전달하기 때문이죠. 저는 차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스팅어 마이스터는 새로운 모습으로 진화함으로써 고성능과 프리미엄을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됐죠. 이런 디테일은 단지 램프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차에 대한 첫인상은 외관에서 결정되지만 전체적인 인상은 실내에서 완성됩니다. 스팅어 마이스터 역시 실내 디자인의 고급감을 높여 스포티 프리미엄 세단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시트와 도어 trim에 가미된 고급스러운 재질과 퀼팅은 손끝의 감각을 긴장시키고 만져보고 싶은 욕망을 자극합니다.
나파 가죽의 고급스러움과 스웨이드의 부드러움, 이런 고급스러운 소재의 사용은 단지 룩의 완성에서 그치지 않고 탑승자에게 또 다른 감동을 전달합니다. 뿐만 아니라 center fascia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십 점 이오 인치의 wide한 에이브이엔 디스플레이가 시각적 안정감을 더해줘 고급스러움의 깊이를 남다르게 합니다. 물론 높은 시인성으로 운전에 집중할 수 있으니 안전까지 책임질 수 있게 됐죠.
스팅어 마이스터의 강렬한 힘과 특유의 직결감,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전달되는 경험, 빠른 반응 속도와 영민한 움직임, 가슴까지 차오르는 꽉 찬 사운드. 스팅어 마이스터를 머리로 아는 것과 경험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저희는 프리미엄 퍼포먼스 카로서 스팅어 마이스터의 성능을 완벽에 가깝게 개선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스팅어 마이스터에 모순된 목표를 세웠죠. 동력 성능은 개선시키되 연비도 향상시킨다.
동력 성능은 개선시키되 연비는 향상시킨다.
결과적으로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터보 엔진 기준 최고 출력은 사십구 마력 상승했고, 엔트리 모델에서도 삼백사 마력의 파워풀한 동력 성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점 오 터보 엔진의 연비는 리터당 십일 점 이 킬로미터로 기존 스팅어 이 점 영 터보 엔진 대비 약 칠 퍼센트 높아졌죠. 그리고 삼 점 삼 터보 엔진의 경우 삼백칠십삼 마력으로 기존 대비 출력이 삼 마력 향상되었습니다.
기술적 완성도가 높아진 만큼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게 바로 가변배기 머플러 사운드죠. 귀가 아닌 온몸으로 전해지는 그 강한 울림이 제 가슴을 뛰게 하더라고요.
저희가 스팅어 마이스터를 개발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정말 순수하게 driving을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자동차가 스팅어 마이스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부분의 고성능 차에 포함되어 있는 엠엘에스디를 전 모델의 기본으로 적용시켰습니다.
코너링할 때 회전하는 바퀴에 걸리는 느낌 없이 섬세하게 돌 수 있고, 동시에 엔진 동력은 유지시킬 수 있는 기능이죠. 원심력에 맞서 스팅어와 함께 달리고 돌고 서면서 온몸으로 경험하는 완벽한 균형감. 이것이 바로 스팅어 마이스터의 존재 이유입니다.
저는 스팅어가 단지 빠르게만 달리는 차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스팅어 마이스터를 타본 후 제 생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차는 정말 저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차였구나. 안정감과 밸런스가 뒷받침되어야 퍼포먼스가 완성된다라는 걸 알게 됐죠. 저는 스팅어에서 편안함을 느꼈어요. 운전자는 스팅어 안에서 그 어떤 제약도 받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오해는 말아주세요. 절대 운전자만을 위한 차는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할 때 스팅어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퍼포먼스 하나로 스팅어를 규정할 수 없는 이유죠.
특히 뒷좌석은 가족을 위한 공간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안락한 시트와 넓은 legroom 공간, 뒷좌석을 폴딩했을 때 나오는 트렁크의 확장성은 이 차의 활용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스팅어의 새로운 세대는 무엇보다도 가족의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교차로 반대에서 오는 차를 감지해 대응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주행 중 사각지대 발생을 막아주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첨단 안전 사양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아페이, 하차 후 목적지 안내 기능 같은 편의 사양도 추가했죠. 이렇게 스팅어 마이스터에는 기아의 최신 아이티 기술이 집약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팅어를 만나기 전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사실은 그게 전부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스팅어 마이스터만의 또 다른 매력이 있더군요. 스팅어 마이스터에는 주행의 즐거움, 그 이상의 디테일과 완성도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좋아진 성능을 더 많은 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도록 상품 trim을 파격적으로 심플하게 구성했습니다. 경제적인 부담은 줄이며 주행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플래티넘 trim과 고급스러운 감성을 경험할 수 있는 마스터즈 trim을 준비했으며 삼 점 삼 터보 엔진은 지티 삼 점 삼 터보 패키지의 선택 품목으로 운영하여 가격 부담을 줄였습니다. 이러한 trim 구성 특성에 따라 고객분들의 취향에 맞추어 어떤 선택을 하시든 역동적이고 만족스러운 driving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스팅어 마이스터 덕분에 제 안에 다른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가슴 설레는 경험이 항상 새로운 모습을 요구하는 배우의 삶에 또 다른 영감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정과 여유로움, 그 이상의 설렘을 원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만의 영역을 구축해온 분들은 어떤 여유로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한 확신에서 오는 안정감과 여유로움이죠. 스팅어 마이스터를 눈여겨보시는 분들도 아마 이런 분들일 거라 생각해요. 본인만의 전문성을 갖춘 마이스터로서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 같지만 새로운 경험 앞에서는 여전히 가슴 설레는 스팅어 역시도 스포티 세단의 본질인 가슴 떨림을 간직하고 있지만 고급스러움과 여유로움을 놓치고 있지 않기에 더 멋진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스팅어 마이스터의 마케팅을 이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기 위해 Just the way you are라는 슬로건을 전면으로 내세웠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정말로 괜찮은 유저의 인생과 가치관을 지지한다는 뜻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타겟의 이미지는 각자의 분야에서 자기만의 성취를 이룬 사람들입니다. 다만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들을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본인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가정에서도 충실하며 감성과 취향을 위한 시간도 놓치지 않는 그들의 삶에 대한 자세를 조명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부심 있는 열정을 지속적으로 존중하고 또 응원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이런 브랜드 spirit을 담은 마이스터들의 이야기를 다양하게 준비했고 티비, 디지털, 오프라인 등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금번 새롭게 추가한 스팅어 마이스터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시작 가격을 사천만 원 이하로 책정하였으며 삼 점 삼 터보 엔진 모델의 경우 옵션 사양 최적화를 통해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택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스팅어 마이스터가 전해드리는 새로운 경험과 만족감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 연주를 끝낸 마이스터에게 남는 건 희열과 함께 다음 여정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한계를 뛰어넘는 용기는 세상을 바꿉니다. 그래서 스팅어 마이스터의 시간은 수많은 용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순수한 드라이빙의 즐거움과 내 가족을 위한 차. 세상에 없던 스팅어 마이스터의 탄생. 스팅어 마이스터가 되다.